안녕하세요, 준입니다. 그리고 베이 세상이라 치면 어떤 유튜버가 나오거든요. 베이블레이드라는 거예요. 그 유튜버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세윤이라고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해야 돼?
시작.
나 이거, 아, 잠깐만, 나 이거 너무 안 보이는데?
예. 아! 아!
오, 야, 나 이거 너무 안 보여, 나 지금.
아!
나 이거 할 수가 없어, 게임을. 나 게임을 할 수가 없어. 나 지금 게임을 할 수가 없어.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치킨이다!
장세현입니다. 오늘은 색다른 걸 해볼 건데, 잠깐만요. 저는 잠깐만 죄송합니다. 지금, 준이가 치킨 먹으러 갔는데, 준이가 치킨, 왔네. 준이야 왔네. 오케이. 야, 뭐야.
치킨 있어요. 치킨 갖고 올게요.
아, 알겠어. 좀 고맙다. 점프, 점프, 점프. 이게 점프네. 오케이. 점프하면서 막 돌아다녀야겠다. 아, 안 돼. 어디에 갈까?
우와, 진짜.
어디 가지? 저는 일단은 배틀그라운드 실버밖에 안 돼가지고 이분 따라가겠습니다.
준이가 넘어졌다!
네, 저는 배틀그라운드 못하거든요, 제가.
몸한테 전화해야지.
엄마? 알았다. 엄마 하나도
아,
이거 안 되네요.
안 무서워.
죄송합니다. 아, 그 뭐지, 제가
엄마 타졌다.
그 배틀그라운드 아직 도시 영어도 못 읽고 그래서. 네, 준이는 몇 살이냐면, 네, 준이 몇 살인지 궁금하셔서 준이의 나이를 말해드리겠습니다. 말해?
9살이요.
네, 준이 나이는 9살이. 저도 똑같이 9살이죠. 뭐야, 어디야?
어디?
저기야? 저기야?
총이야?
저 뭐냐, 저거 뭐야?
총.
게임을 못하겠는데요, 지금?
끼야, 나 지금 게임을 진짜 못하겠어.
나 배틀그라운드 찍어야지.
나 근데 진짜 못하겠어.
나 죽었다.
우리 미나 죽었어.
나 진짜 게임을 못하겠어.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제 동생 이름은 미나입니다.
와, 나 이렇게 어떻게 해야.
제 실제 이름은
준수야, 나 진짜 사진만 찍고 있어. 봐봐. 나 사진으로만 보고 하고 있어. 봐봐, 준수야.
뭐지?
와, 이거 진짜 어려워.
진짜 어렵네.
이거 어떻게 하냐?
그,
와, 야, 이거 파밍 어떻게 해? 잠깐만.
제 이름은, 실제 이름은
장 수놈입니다.
<laughs> 장준수요.
준수 놈까지 붙여야 돼요.
아니, 너는 아니야.
야, 이쪽 먹고.
장준수야, 그냥 장준수.
야, 나 이거 힘들어서 못하겠다, 게임. 나 이렇게 보고 해야지.
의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지의, 아직도 그런, 의지 히어로? 의지 히어로 하고 있군. 야, 나 이거 솔직히 이제 너무 어렵잖아. 파밍하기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 잠깐만. 와, 나 이거 지금, 카메라로만 잡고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와, 지금 카메라를 어디다 꽂고서는 지금 파밍을 어떻게 하냐면요. <clears throat> 이게 사진이 찍히거든요? 지금 사진, 동영상 찍는 거 그림만 보고서 하고 있어요. 잠깐만. 나 사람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제발, 제가 이렇게 못하진 않습니다. 실제로 잘해요, 네? 실제로 잘해요. 솔직히 믿어요.
실제로 진짜 잘해요.
믿어요. 안 돼. 믿으세요. 믿으세요. 제발, 제발 믿어주세요.
제발 믿으세요. 이거 믿어야 돼요, 이거.
저 얼굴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세윤입니다.
피까봐.
이 장준수 같은 놈이 그냥
이제 앉으세요.
피까봐.
왜? 비켜봐.
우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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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피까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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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봐. 나 이거 꿈이 없다.
미나 하지마, 그만해. 그만해.
아.
미나 그만해. 안 나와, 어차피.
아.
그만해. 빨리 와.
찾아도 안 나온다.
죽었어요?
아, 네, 네, 죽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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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아니야, 여기까지 아니야.
거기 눈에.
이거 좀 어떻게 안.
미나 나와줘. 엄마 핸드폰 저기 있다.
아니, 잠깐, 이거 불편해서 못하겠어.
아, 아니야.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걸 진짜 게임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이따, 야, 게임을 진짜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봐봐, 준수야. 나 지금 요렇게만 누르고 있어, 봐봐. 봐봐, 준수야, 봐봐. 나 지금 이게 어딘지도 모르거든? 내 손이 이거니까 그냥 사진으로 봐도 내가 어디 눌러야 되는 거지? 여기 눌러도 이거 나오잖아. X가 어디야? 이거, 나 지금 사진으로만 봐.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잠깐만, 눌러지지도 않았네.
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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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다 영상 끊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바이바이. <laughs> 아니, 이거 영상 끊긴다고요.
제발.
바이바이.
안 돼, 안 돼, 안 돼.